SHY.
결국 SHY는
맞다, 이런 애니도 있었지. 순수 노잼.
그 엄마 나오는 부분이 너무 짜쳤는데?
아
얕아 너무.
아니
히어로물이라는 장르를 가져갈 거면 뽕을 줘야 돼요. 와, 저 악역 진짜 뭐 무섭다 아니면 나쁘다 뭐 이런 인상 깊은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몰개성한 장면만 남고.
보면서 인상 깊은 히어로도 없었고 인상 깊은 악역도 없었고.
그래, 그게 문제라니까.
그래.
그럼 이건
다운 줍시다.
당연히 다운.
다운이야.
귀환자의 마법은 특별해야 합니다.
이거 그냥 이게 안 나올 것 같더라. 한국 웹툰에서 기원된 애니니까 지난 분기에 그 그녀가 공작저로 간 사정?
음.
그 정도 퀄리티만 뽑아줬어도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 작화나 액션이나 다 구렸고.
내용은 사실 중간쯤에는 어 뭐지 생각보다 볼만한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후반 가서 다시 꼬라박아갖고 좀
음, 맞아.
내가 보면 이거 그거 같아 보인 그 저거 뭐야 마고열?
음, 비슷하죠.
어, 딱 딱 그 느낌이잖아.
마고열 하위 아니면 심각한 건데 진짜.
그래서 사실 다운님 이거 뭐
다운이긴 함. 그녀도 여친 Season two.
진짜 재미가 확 떨어졌어.
내가 바꿔. 이건 아니야. 떨어진 게 아니야. 백 명의 여친한테 카운터펀치를
아니 너무 강력한
그러니까 의자
맞은 거야.
경쟁.
뺏기에서 의자를 뺏겼어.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내용만 따지고 보면은 비슷한 재미였거든 결국.
어, 그러니까
그래, 백 명의 여자친구가 이번 분기 없었다 하면은 어, 무난했을 것 같아.
무난했을 거임.
개재밌다까지는 아니고, 만약에 여자친구가 네 명이면 어떨까요? 했는데 네? 그럼 저희는 백 명이면 어떨까요?
보통 백 명인 집이 망해.
결국 up은 맞아. up인데
업이긴 한데 굳이 따지자면 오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요. 감안하고 보시는 게.
맞지.
내 최애는 악역영애.
진짜 후반부로 가면서 아쉬웠어.
메인.
빌드업이 되게 좋았거든. 초중반에 캐릭터 잘 보여주고 자극적인 스토리로 가면서 이제 근친이란 아주 자극적인 소재를 때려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너무 슴슴하게 끝내버렸어.
보면서 느낀 게 그 반란 끝나는 부분에서 그냥 일기 내용이 끝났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어, 맞지.
분량이 되게 애매해요.
메이드 남매 얽힌 반란을 너무 어영부영하게 끝냈다니까.
그걸 정점으로 딱 썼어야지.
전생왕녀랑 캐릭터의 매력도는 비슷해. 근데 전생왕녀는 배경화면이 개 멋진 왕성이고 이거는 무슨 어 이런 거는
그림판 배경으로
하지만 캐릭터가 이뻤죠?
문제지. <laughs> 그건 맞죠.
근데 난 사실 이런 금발캐는 별로 안 좋아해.
싼 금발.
롤빵을 별로 안 좋아해.
아,
아, 롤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거. 그 좋았던 초반부조차 마법 전투는 이 애니 내내 짜침.
아.
이상하다. 표정 나 죽일 때는 괜찮았는데.
아이, 그게 괜찮다고.
안 괜, 안 괜찮았어!
원작을 보세요.
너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백 명의 그녀.
그녀도 여친 얘기할 때 본의 아니게 얘기를 참 많이 했지만 정말 정말 재미있었다.
백 명 백 명 얘기하지만 일 기에서는 여섯 명인가 밖에 안 나오잖아요?
여섯 명.
이렇게 말하니까 얼마 안 되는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아 근데 다섯 명까지는 어디에나 있는 히로인이야.
지랄들.
복면 히로인아. 히로인은 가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해주세요.
<laughs> 이 애니의 수요가 그거잖아. 너네 자극 원하잖아. 오케이.
우리가 진짜 뇌절을 보여주마 약간 이런.
<laughs> 어.
자, 이제 만족해! 만족하냐고!
초반에도 말했지만 남주랑의 케미도 있는데 여주들끼리의 케미가 굉장히 좀 맛있거든.
하렘물에서 싸우는 꼴 덜 보는 건 괜찮았어.
돼지의 간은 가열해라. 결국 별로임.
뭐가 있다라는 것처럼 했다가도 결국 밝혀진 게 그렇게.
마법사인데 어쩌라고. 앞부분에 돼지가 여주한테 성희롱하는 게 굉장히 별로였거든요. 근데 중반 넘어서부터 안 하잖아. 더 별로였어.
이 새끼 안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스토리가 너무 노잼이었어. 큰 고난도 없고 큰 쾌감도 없고.
어, 어.
이도저도 아니게 돼버렸음. 애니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시간 낭비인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제가 그 생각이 들어.
이 애들은 와 이번 분기 미쳤다. 주술회전이랑 프리렌이 동시에 막 이러고 있는데.
다운 다운. 라그나 크림슨.
아, 야, 맛있더라.
어.
그러니까,
용들 얘기가 관심이 가는 수준이어서 재밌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맞지.
양쪽 다 관심이 갈 정도로 뭔가 분배를 잘 해놨다.
간만에 보는 좀 절대적인 악이라서 결국 솔직히 초반에 그 은탄환으로 기관총 갈기고 작화가 약간 딸리는데 연기로
그거 X나 짜쳤어.
음. 이번 분기에서 내가 보기엔 가장
커버친 느낌?
아, 업이었다.
저평가됐던
이게 나왔으면 좋겠다. 모험가가 되고 싶다며 도시로 떠났던 딸이 S랭크가 되었다.
딸이 집에 결국 안 가던가 했어야 됐어.
아,
와갖고 진짜 아빠가 S급 딸을 이겨. 원펀맨의 킹인 줄 알았지.
지금, 지금 덱다님이 S랭크인데 본인이 이기셨다고요. 시골에서 쳐놀고 있지 말고 봉사하라고.
맞아, 지금 저기 스, 어, 스고에서는 지금 가 없어가지고 지금.
지금 딸은 몇 년째 구르고 있는데.
전투 작화도 너무 짜치고. 음.
빌런 사이드도 얄팍했고 좀
맞지. 하나하나가 다 약해서 이게 뭔 장르인지도 결국 눈치를 못 챌 정도였어.
하하보스 하하보스.
일차원적인 재미를 보장하는 그런 장르라서.
길게 말 안 하고 다운 줘도 될 것 같은데.
다운이다. 어.
다운 다운.
나
미기와 다리.
아,
아,
저는 마지막까지 보고 결국 나쁘지 않았음.
개그 코드도 뭔가 나랑 안 맞음.
아 나도 안 맞아.
중간에 여장하고 <laughs> 있는데 반해가지고 막 다 분열될 때 있잖아.
아,
그 부분도 보면서 아씨 이게 재밌어야 되는 포인트인 것 같은데 뭔가 뭔가 뭔가였어. 나랑 안 맞는 것 같은.
그러면 덕기장에서는 다운을 주고 갈까요?
저는 소신있게 다운이라 생각을 함.
다운이라 합시다.
아, up인데.
자신 있게 가야지.
변경의 팔라딘 철녹산의 왕.
작품 전체가 영웅시의 느낌을 띠고 있음.
어.
재밌긴 했는데
그러니까 보드게임으로 치면은 얘네는 다섯 시간짜리 보드게임이야.
그래 막 그 아커모로 약간 이런
어, 어, 그런 거야.
다섯 시간짜리 보드게임 하느니 마작 한 판을 하는 게
세대. 어. 어. <laughs>
세상에 이런 지적인 애니가 필요하긴 하지. 하지만 요새는 이러면서 재밌는 애니가 있다고. 요새는.
막 막 아씨 up down을 주면 아
이게 문제야. 어, 이거 up down 못해.
이걸 보는 사람이면 일기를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럼 up이에요.
그래 그런 사람은 만족하면서 볼만한 애니?
그럼 up이에요. 별들의 텔레파스.
아, 이거지, 이거지. 애니가 맛있어.
아니, 재밌었어.
<laughs>
아 근데 재미있었겠죠.
재밌었나?
재미있어.
<laughs> 재밌었겠지.
아이,
없었겠냐고.
어?
재미없었겠냐고.
나와서 넷이 그냥 동산에서 이러고 누워만 있어도 재밌었겠지.
어? 데코팟이라는 이 참신한 표현 방식 아주 높게 평가.
다른 망탐기 작품들이랑 비교하면 스토리가 좀 루즈하긴 했음.
나는 오히려
오히려 제대로 된 스토리가 그나마 있는 거라고 보는데요.
아니 그니까 개 마이너한 스포츠물로 봤거든.
아,
맞기는 하지.
오히려 그렇게 봤어 나는.
하지.
근데 난 커플링 맛있어서 up이긴 해.
아, 커플링은 맛있어서 up이기는 해.
<laughs>
당신들은 재밌었겠지.
불버스터.
결국 못 봤어.
상상 이하.
나는 이 애니를 상상을 굉장히 낮겠지만 그거보다 이해가
그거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진짜 와, 악역도 문제인데 마을 사람과 그 회사 사람들이 개답답해 진짜.
맞아. 아니 내가 다 문제지.
너무 일본식 사고방식이야. 원래 애니 전에도 있던 미디어 믹스라고 알고 있거든요. 뭘 파는 거임? 로봇을 팜?
그래야 되지 않아?
로봇 뭐 그 하나 나오는데 아 이거 뭐 더 나오든가.
그러니까 <laughs> 아니 진짜.
요즘 사람들이 문장형 제목, 긴 제목까지만 이럴 바에는 차라리 문장형 제목이 나아요.
아 그냥 그냥 다운. 샹그릴라 프론티어 망겜 헌터 갓겜에 도전하다.
아, 이거는 내가 잘못 고른 것 같아.
아니요.
생각보다 게임 파트가 너무 루즈하더라.
아니 게임 파트밖에 없는데 게임 파트가 요즘은
아니 그러니까 게임 파트도
이 게임 게임성 빼고 다 좋아요.
주인공이 무슨 유니크 몬스터 만나갖고 막 몸에 흉터 생기고 여기가 고점이고 계속 우하향인데 확 꺾이는 부분이 내 생각엔 옛날 게임에서 같이 하던 친구들 만나는 거기가 내 생각엔 커브 구간이었어.
아 맞지. 따라 어 딱.
거기서부터 미친듯이 꼬라박아.
다운.
성검학원의 마검사.
<laughs>
<laughs>
아, 백만 년 만에 깨어났는데 요즘 여자애들이 너무 꼴려.
아, 아, 아.
진짜 잘 설명했어.
아니 근데 이 정도의 천함이긴 해.
아니,
포카락이 억지로 과장한 게 아니라 진짜 그래.
아니 진짜 이거라니까. 중학생의 포카락이었으면 재밌게 봤습니까?
뭐 중후반 가서도 적대 세력하고 싸우고 막 하는데 그러니까 중요하지도 않고 뭘 하고 싶은지 전혀 모르겠어.
그 부분은 내용조차 기억이 안 나요.
맨날 무게 잡으면서 에잉 하찮은 인간 됐다가 해응 하고 <laughs> 에잉 하찮은 인간 됐다가 해응 하고. 우리가 아무리 자극적인 애니 좋아하고 도파민 뭐 도파민 하지만 이건 아니지. 다운.
성녀의 마력은 만능입니다 Season two.
슴슴하니 좋은 애니였는데
결국 애초에 일 기도 얘네들은 큰 트러블은 애초에 없던 거였고
그냥 정말 잔잔한 호수.
그 갈등을 보여주기 싫어하는 힐링물이라서.
어.
투도 비슷했음.
무난하게 좋았다.
설사 역할은 물이 된다고 해도 여주가 호감이라 괜찮을 것 같음.
음,
아 맞아. 얘
그러니까
여, 여기 여주는
기본적으로 좋은 게
여주가 호감이라.
호감이야.
여주가 호감이 안경 벗고 딱 이뻐졌어.
음. 아유 갑자기 비호감이. <laughs>
아이.
아가씨와 충견군.
<laughs>
야,
변태.
보면서 무서움 그냥.
설레서 두근거리는 게 아니라.
그 남자 주인공이 앞에 있으면 그냥 내가, 내가 막 설레는 게 아니라 두려워 계속.
와 숨이 막혀.
정상적인 성인 남캐는 미성년자 역에 이 정도로 찝쩍대지 않아.
아니야, 미성년의 역해가 아니라 내가 충성을 바치고 있는 보스의 딸이잖아.
오야붕 딸이잖아 이 새끼야. 앞부분도 부담스러웠는데 키스를 갈기고 싶어요 하는 시점부터 얘가 미쳐서 막 나가. 근데 작화가 빠져서 못생겼어.
아, 맞아. 근데 거기다가 주변에선 얘가 잘생겼다고 막
억발을 해. 남주가 사실 다른 미성년자에게 찝쩍대고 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아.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에이 페도 새끼 이럴 줄 알아.
<laughs> 아 다운 다운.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
결국 아이마스 맛이라 저는 그냥 그냥 봤음.
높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그게 아 나는 이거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건 사실 내가 본가도 좋아하고 얘네들도 호감도 있고 처음부터 말했지만 얘네들의 단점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음, 그쵸. 그게 쌓인 게 있으니까. 리얼.
한 명 캐릭터로 따지고 보면은 분량이 거의 없음 다.
아니야, 몇 명은 많아.
아, 그니까, 그, 뭐, 그, 그게 더 불만인 거예요.
<laughs>
뱅드림 봐. 밴드가 일곱 개인데 세 밴드만 나오잖아.
<laughs> 이게 이런 게 싫은 거라고요. 모든 아이돌물에 정수를 담아둔 느낌이었는데 창이 없어. 새로운 유입이 안 생길 것 같은 애니를 뽑아놨어요.
어 그래, 나도 그런 것 같아. 네.
팬은 재밌게 보겠지.
샤니도 극장판 선행을 했어.
그때 밀리 발톱 때만큼도 못 미치네.
<laughs> 아이돌 마스터는 이제 끝났구나 이제.
어.
안돼, 아사히가 거기 잡혀있단 말이야.
<laughs>
솔직히 애니 퀄리티로 까고 싶진 않고.
괜찮은 애니인 건 맞는데 참 어,
업이에요. 일단 업입니다.
업입니다.
업이에요.
약사의 혼잣말.
아,
아, 좋았지.
제 기준 이번 분기 최고의 역할이었기 때문에.
넌 유키하고 좋아하는 거잖아.
근데 결국 성우 <laughs>
아 근데 그
<laughs>
금상첨화!
유키 아오이의 육신으로서 완벽한
아, 근데
아, 근데 잘 어울리긴 했어.
음, 개그 캐릭터 같은 느낌의 똑똑한 캐릭터를 굉장히 잘해.
잘 맞아요.
옴니버스식이긴 한데 그냥 배경이랑도 좀 잘 붙고.
공중 암투 이거 잘 살리면은 재미있긴 해.
그리고 후반부에 진시랑 러브라인 생기는 거 나쁘지 않았음.
그래서 재밌었어 이건.
꽤, 꽤 상이었어.
어, 플러스.
업.
약혼 파기당한 영애를 주운 내가 나쁜 짓을 가르치다.
이건 그냥 스기타랑 하야미의 그
성우쇼.
무난 무난.
성우쇼에서.
솔직히 장점이 뭐냐면 그거밖에 할 말이 없는 것 같아. 결국은 둘이 꽁냥대는 그런 작품이죠 그냥.
맞아, 그거. 성우쇼를 할 거면 더 했어야 돼.
로맨스적인 느낌이 커지면서 오히려 좀 별로였어.
이럴 때는 작화 미스 여부를 판단해야 돼. 작화 미스가 있으면 다운이고 없으면 up이야 둘.
그럼 아, 난 그런데 다운임.
이렇게 얘기해보니까 다운이 맞는 것 같아. 이거 말고 재밌는 게 더 많다.
아니.
어둠의 실력자가 되고 싶어서 second season. 그 정도인가요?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근데 요즘 시대가 어둠 실력자의 시대야. 이게 정배인 시대가 와버렸어.
애니가 뻔뻔해야 돼. 있어 보이게 포장하면 안 돼. 그냥 그대로 내놓아야 돼.
똑똑하던가 뻔뻔하던가 해야 돼. 여기에 진행과 여기에 진행해서 가끔 접하는 걸 재밌게 보여줘.
여러 군상에 대한 정보의 제한을 컨트롤을 잘하는 것 같아요.
볼 때 느끼는 게 스파이 교실도 이런 느낌으로 살렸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아,
결국은 아토믹 원툴이 아니었다.
어떤 아재의 브이알 엠엠오 활동기.
아,
그놈의 브이알 엠엠 다 부셔!
작화도 똥이고 뭐 캐릭터도 별로고
아, 소아언니 잘못했다.
난 그 정령왕이 부인 행세하는 부분부터 <laughs> 같았는데.
그냥 보지 마라가 맞는 것 같아. 난 이거 좋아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
쓰레기 애니 중에 누군가는 이걸 좋아하겠구나 싶은 애니가 있긴 있잖아요. 이거는 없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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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언더 닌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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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두 개 띄운 게 이기다리랑 이거야.
재밌거든요? 왜 재밌는지 모르겠어.
누가 닌자일까를 약간 생각하면서 보게 하는 것도 있었고,
아, 여기 등장하는 모든 닌자들이 전혀 안 그렇게 생겼어.
어
갸루처럼 생긴 여고생 걔가 최종 보스잖아요 사실상 이 애니에.
아,
스포 미쳤다.
많이 나와.
아니야, 중간, 중간부터 나와.
갸루 같은 애들 개 많이 나와.
그러니까 말하면은
아니,
<laughs> 엄청나게 큰 그림이 있다는 게 보이잖아요. 아무리 봐도 지금 나는 코끼리의 눈 주름 정도 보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계속 물음표만 띄워줬고 이게 재미가 없었어.
<laughs> 결국 최종적으로 코끼리를 보여줄 거라는 믿음을 갖고 보는 거죠.
어, 저, 저도 이거 꽤 재밌게 봐서 up이었음.
저는 꽤 up이었음.
다운 받을 수 있는 애니라고 생각하긴 함.
언데드 언럭.
아, 야, 이거 액션 되게 잘했고 점프 계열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꽤 그냥 라이트하게 재밌게 봤어.
음, 재밌었어. 재밌었어. 거기다가 그 둘한테 확실히 계속 집중하는 거 좋았어. 어.
후코랑 앤디.
점프 치고 꽤 딥하게 이능 배틀물임.
원래도 별로였지만 SHY가 이거랑 같은 분기에 나와서 더 별로였어.
딴 걸 떠나서 그냥 주인공 성격이 그냥 호감임.
뇌절이라고 하면 뇌절일 수 있는데 그 전투 난 괜찮았어. 그 재생을 <laughs> 존나 세게 해서 손가락 날리고 막 뇌절이긴 한데 나쁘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능, 이능 배틀물은 이런
능력으로 어떻게 뇌절하냐 보는 장르잖아 사실.
tricky해서 재밌었다. 저는 up이었습니다.
오버테이크.
이게 그거지. 사진작가가.
네, 영상에 댓글 달렸었잖아. 레이싱물보다는 서로의 피티에스디를 치유하는 뭐 그런 물로 보면 재밌다 했는데 확실히 중간부터 재밌어. 드라마로 보면.
와, 우리 그때 삼화 보고 한 얘기 아니냐?
그니까요.
<laughs>
중간부터 괜찮았어. 그리고 마지막까지는 나쁘지 않았어.
야.
뒷부분 가서는 다시 레이싱 부분도 좀 다뤄주는데 괜찮았어. 설명을 되게 잘해줬어.
이건 업인 거겠지?
업이었으면 괜찮았어. 외톨이 흡혈공주의 고뇌.
아, 이거 후반부 가면서 나는 나쁘지 않아졌어. 네.
후반부 가면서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화에 이제 주인공 혼자 앉아있고 주인공을 노리는 역해 세 명이
이렇게 해서
이게 남성향 백합이지.
선발대 할 때 메이드 너무 과하다 그랬잖아요. 더 과한 애들이 나와.
그, 그, 어, 어,
정신 지배하는 애가 진짜 압권이던데.
나아졌다는 게 그런 부분이 아니고 주인공 성장을 그래도 잘 보여줬다고 생각함. 이 정도면은.
성장했나?
이 정도면 성장 안...
내면의 성장이 아니라 그냥 능력의 성장? 그래서 업이셨나요?
아, 근데 작화가 좋긴 했는데.
참 아쉬워. 업이 될 뻔했어. <laughs> 초반보다 나은 건 진짜 사실이야.
다음. 우리들의 비 내리는 프로토콜. 캐릭터들 성격이 이상하다고 느낀 건 나뿐임? 다 이상해 좀.
다 이상해.
제일 웃음벨 캐릭터 아울즈? 그 상대 프로게임 팀에 있는 그 에이스 걔 있잖아요.
그 카레 주네.
그냥 퇴근해갖고 빤스 하니까 발로란트 들어가자 이러면서 카레만 먹어도 행복한 새끼. 그리고 그 여동생 치료할 수 있는 방법 알려주고 비오는 날 죽방 쳐맞은 새끼.
돈 받고 게임한다는 걸 나 우습게 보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감 무슨 어디서 팬이 와가지고 브리핑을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벽 뒤에 벽 뒤 이렇게 해줘갖고 백사 디디 명칭을 불러줘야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 팀에 필요한 감독이십니다 이러고 데려가고.
어씨. 그 이게 말이 되냐고 내용이.
한국 중학생 발로란트 잼민이 다섯 명 데려다 놔도 걔네보다 게임 잘하겠다.
이 애니에서 게임과 관련된 게 두 마디 이상 나오면은 제대로 된 소리가 하나도 없어. 다음.
다운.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시즌 쓰리.
키타산 블랙이란 말의 위대함과 아, 넌 개쩐다를 알 수 있었는데
이 애니가 결국 이번 분기에 많이 화제가 안 됐죠.
안 될만해.
아니, 사람들이 너무 우마무스메에 익숙해졌어.
키타산 블랙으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주변 캐릭터들에 대해서 그게 많이 없어.
음. 이게 우마무스메의 아쉬운 점이에요. 실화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극적인 장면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맞지?
우마무스메의 명성에 누를 끼칠 작품이 아니었다.
그건 아니지.
아, 그건 절대 아니다. 재밌지만 아쉬웠다.
울퉁불퉁 마녀 모녀의 사정.
좀 힘이 빠졌다 해야 되나? 내가 보다가 질려서 그런가?
너네들이 막 무슨 피닉스? 와, 이건 재밌다 막 이러는데 내가 보면은 그 개그에서 그 개그인데 뭐가 재밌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아니 뭐 거기까지는 그래도 그냥 어, 볼만했음.
아니, 거기까지는 볼만했어요. 백 명 여친도 이렇게 될 수도 있었어요.
사실 재밌어봤자 네. 일기가 한 게임 느낌이긴 했어.
맞지?
맞아.
그래서 사실 추천을 해줄 거냐 하면은 다 업주기 애매하긴 해. 다운 줘도 될 것 같아.
귀 아플 정도로 재밌진 않았어. 유즈킨의 사형제.
첫째가 갖고 있는 책임감에 대한 스무 살 때 해야 될 걸 못하고 이거 하는 거 들으면 몇 번 울었어. 나 이 애니 보면서 몇 번 나온 것 같아.
마음을 때리게 하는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다.
아, 근데 그건 난 첫째만 공감했고 둘째, 셋째 공감이 안 돼.
선발대 때 셋째가 너무 밉상이라 그랬잖아요. 넷째가 너무 과하게 어른스러워서
아니 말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약간 매기는 거야.
셋째 매기기야 이거는.
그러니까 애초에
아니,
연출과 스토리가 너무 셋째를 억까하니까 보고 있으면 괜히 내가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실제로 엇나가기 쉬운 환경인 게 사실이잖아요.
맞아.
업이었던 것 같아.
장송의 프리렌. 캐릭터들이 다 그냥 되게 괜찮았어. 전체적으로 괜찮았어.
그리고 재밌는 게 그런 거지. 옛날에 어렸을 때 봤던 애들이 지금 몇십 년 몇백 년 뒤에 와갖고 보니까 할아버지 돼갖고 얘를 반겨주고.
드워프 할아버지 나올 때 되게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얘가 잊혀지지 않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그런 거 굉장히 좋았어. 이런 힐링적으로는 얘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작화가 굉장히 좋고 연출을 너무 잘했어.
아니 그리고 마법전투 마법전투 이렇게 멋있게 할 수 있잖아. 내 최애는 악역영애도 이거 반만 따라.
뭐? 걸음마 하고 있는 애한테 덤블링 시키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
저는 원래 소년 만화를 안 보잖아요. 소년 만화는 특이 약간 길어봤자 한 이 년, 일 년 사이의 일을 장황하게
너무 마치 길게
아, 맞지.
보여주잖아요.
늘려지지.
소년 만화는 그래서 연표로 정리해두면은 급발진이 많아. 왜 이렇게 친해졌는지 모르겠는 급발진이 좀
정말
어, 근데 여기는
많아.
납득이 가지.
큰 서사시를 보는 느낌.
어?
주술회전 이 기 시부야사변.
말이 필요한가?
반응이 좋았던 건 맞음.
아 진짜 처음에 돈가스 펀치에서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아 근데 진짜 주술회전은 주변에서 이렇게 막 애니 많이 안 보는 것 같은데 하는 애들도 밈을 다 따라하고
너 봐. 그리고 얘가 죽을 것 같다? 진짜 죽여. 어설프게 살리지 않아. 그냥 그냥 죽여버리면.
그게 주술회전의 장점이자 단점인데 솔직히 너무 멋있게 끝나서 재밌게 보긴 했는데 나나미 너무 아쉬워.
그 만화
맞아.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라.
더 나올 수 있는 캐릭터인데
저는 이 주술회전 전체에서 탑으로 좋아하는 애가 마이토거든요. 캐릭터가 너무 잘 잡혀있어.
갱캉 비호감인데.
그걸 잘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최고의 악당이야. 압도적 어빙. 카모노하시론의 금단추리.
넌 개소리 개소리 진짜.
추리물에게 사과해.
어떤 의미로 추리물로서 한 획을 그은 게 아닐까요? 자꾸 그 범죄를 참신하게 뇌절하는 게 좀 웃기긴 했어요.
아이 그거 좀
코난에서 저한테 옷걸이를 집어던져서 죽였어요 하는 거 보고 뭔 크크크 했는데 여기는 더 심하다니까?
모든 에피소드가 옷걸이야.
맞아.
한 사건이 한 화에 끝날 때는 그나마 나았어.
아, 삼 화 그거 섬 갔을 때.
한 사건을 삼 화씩 천문대 지랄들을 아유 기묘하게 판타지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빡쳐요.
어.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다운. 카미에라비. 카게프로는 노래라도 잘 뽑았다고요. 노래가 기반이잖아요.
차라리 만약에 이게 애니가 아니라 그냥 이런 세계관을 작가가 짜갖고 캐릭터별로 노래를 냈으면 차라리
아니야.
그럼 아니 그럼 좋았겠지.
들을만 했을 거예요.
내가 옛날에 누누이 강조했던 문장이야. 지는 작곡가입니다. 각본가가 <laughs> 아닙니다.
그 나 진 올해 뽑은 노래가 다 각곡이라서 더 빡쳐. 가장 큰 문제는 초반에 무슨 피도 눈물도 없는 사륙 서바이벌인 척 하면서 나중에 뭐 정신 차리고 보니까 주인공 파티가 한 여덟 명이 쳐있어.
어.
다 영입할 거면
다운 다운.
티어문 제국 이야기, 단두대에서 시작하는 황녀님의 전생역전 스토리.
옆나라 반란 시작하는 부분부터 좀 짰었어.
아 맞아.
넘어가면서부터 짰지.
배경 말이 안.
딱 그 시점인 것 같아.
평양이 일어나는 나라에 타국의 공주가 간다고?
미래를 알고 있어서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아예 사라져버리니까
아니 힘이 일기만에 빠지면 안 되는데.
어 너무 노잼돼 버렸어.
아 좀 아슬아슬하게 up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히키코마리 반대네.
어.
그거는 우상향으로 갔지만 결국 다운에서 멈췄다면 이건 우 아니 우 우하향으로 내려갔지만 그래도 up이긴 함.
그거랑 비교하니까 갑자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포션빨로 연명합니다.
크아.
야,
아니 이거는
여러
야,
진짜 대단한 대단한 애니메이션이야.
이 작가 삼 부작 중 제일 쓰레기 같은 애니가.
제일 쓰레기.
아니 어떻게 금화 팔만장보다 재미가 없지? 사실 금화 팔만장은 재밌었나?
뇌절을 이만큼 하는데 재미가 없는 게 재주야.
맞아.
무슨 칼 모양 포션을 만들고 석상 모양 포션을 만들고
주인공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나머지의 지능을 너무 내려놨잖아.
주인공에게서 일정한 인격이 느껴지지 않아. 사람으로 안 느껴져.
얘가
술로 갈라져서 죽어라. 얼마나 깔끔하냐고요.
아, 모르긴 몰라도 얘가 즉사치트 주인공이랑 싸우면 이길걸? 즉사치트가 안 통하는 포션.
이런 게 검은 별이긴 함. 다음 다음. 히프노시스 마이크 디비전 랩 배틀 라임 아니마 플러스.
이번 분기에 쌍두마차라는 표현이 아깝긴 하지만 <laughs> 나름 한 장르 안에서의 쌍두마차 중 하나잖아.
노새와 당나귀.
중앙통치부가 적인 거 그럴 수 있어. 통치부가 보기에는 이 새끼들은 랩하는 반발분자 새끼들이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걔네를 autotune 랩 머신으로 부활시킨 그 새끼가 제일 나쁜 것 같아.
근데 맞아. 그 자기들 하고 싶다 다.
마치 리본 마이크 쓰고 막.
그니까 그, 아 위버 마이크. 어.
<laughs>
얘기만 나오면 숨이 턱 막히네.
히프마이는 이미 어떤 경지에 다다랐어요. 유희왕 같은 애니 있잖아요.
아니 이거 마법소녀물이네.
이게 그러니까 일반 애니와 스토리를 비교하면 안 돼 이제.
마이크, 마이크라고 생각하지 말고 요술봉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일단 개인 스토리가 노잼이었고 메인 애들 랩이 너무 적게 나옴.
아
와서 두 마디 하고 나가고 <laughs> 두 마디 하고 나가고 이 지랄을 해.
그게 일본
그래서 up down이냐 하면은 나는 이제 모르겠다.
다 제쳐두고 얘랑 파라독스로 치면은 얘가 다운이고 파라독스로 up 줄래.
진짜요? 전 아닌데?
일단 난 다운이었어.
둘 다 다운이긴 해.
파라독스 라이브 더 애니메이션.
이게 더 흥미가 가는 이유가 있어. 일단 히프마인드 이 기잖아.
그건 맞아.
뉴, 뉴, 뉴페이스?
그리고 이건 일 기고, 그리고 여기는 한국인이 나와.
이름 뭐였지?
연하준.
왜 이렇게 엠지스러운 이름이지?
엠지 미디어 믹스니까.
아니 그니까 걔들이 결국 메탈에 너무 쓰다 보니까 쇠독이
진짜 진짜 이 파티 깍듯 괜찮아.
쇠독 올라.
올라온 거야.
온몸에 쇠독이.
야.
맨몸에 자꾸 금속 목걸이랑 쇠벨트 차니까 그런.
그니까
랩 들으면서 불만이었던 게 히프마이는 결국 중간중간에 적당히 하는 멤버가 있거든요?
아, 어.
여긴 아무도 없어. 랩을 잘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여긴 진짜로.
다 랩이 똑같아.
마지막 화 임팩트는 난 파라독스가 더 셌는데.
파라독스가 훨씬 세.
그 힙합으로 구마의식을 하잖아.
그 애니 하나로 <laughs> 히프마이랑 같은 급으로 떨어졌다고.